박지현 vs 김용빈, 현재 더트롯쇼 최강자는 누구인가? 안녕하세요. 트로트를 사랑하는 팬 여러분. 오늘은 지금 대한민국 트롯계에서 가장 뜨거운 화제를 낳고 있는 두 남자, 박지현과 김용빈의 더트롯쇼 대결 구도에 대해 심도 있게 분석해보려 합니다. 과연 누가 더 강한 팬덤과 무대 장악력으로 1위를 향해 치고 나가고 있을까요? 일부 뜨거운 남자들, 박지현과 김용빈. 박지현, 무대를 압도하는 황태자, 박지현은 더 이상 신예가 아닙니다. 미스터트롯 준우승, 그리고 이어진 CF 모델, 드라마 OST, 그리고 각종 공연에서의 열일 행보로 지금은 트롯계의 얼굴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의 강점은 무엇보다도 비주얼과 감성의 조화입니다. 무대 위에서는 카리스마 넘치는 눈빛과 감성적인 고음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무대 밖에서는 순수하고 예의 바른 이미지로 전 세대 팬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5년 상반기 콜핑 모델, 2년 연속 발탁, 경북체전, 김해가야 문화축제, 각종 지역 콘서트에서 활약하며 브랜드와 팬 모두에게 믿음을 주는 믿고 보는 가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김용빈, 전통의 실력자, 무르익은 무대 매너. 한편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출신의 중경읍 실력자로서 꾸준한 활동을 통해 탄탄한 팬덤과 무대 경험을 쌓아온 대표적인 노력형 아티스트입니다. 특히 최근 미스터트롯 3 스페셜 무대 출연, 전국 콘서트 투어, 그리고 팬카페 증가율에서 보여주듯 김용빈의 상승세는 단기적이 아닌 지속 가능한 팬 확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대에서는 정통 트롯의 맛을 그대로 살리는 안정된 음색과 진중한 감정 표현이 돋보이며 남녀노소가 좋아할 수밖에 없는 정통 트롯의 표본이라 평가받습니다. 2부 팬덤, 투표, 무대, 현재 구도는 팬덤 규모 비교, 팬카페, N, SNS 2025년 4월 기준, 디스트렌드와 팬카페 지표를 종합해보면 항목 박지현, 김용빈 공식 팬카페, 회원수 약 3만 5천 명, 약 2만 9천 명, 인스타그램 팔로워 약 12만 2천 명, 약 6만 7천 명, 유튜브 조회수 2025년 1, 4분기 기준 약 800만 뷰, 약 520만 뷰, 팬카페 증가율 2025년 1월부터 4월 약 38%, 약 55%. 해석. 박지현은 대중성과 비주얼 중심의 신규 유입이 빠르며 SNS 활용도가 높습니다. 반면 김용빈은 고정 팬층의 충성도와 커뮤니티 기반이 견고하며 꾸준한 증가세가 눈에 띕니다.
더트롯쇼 투표 결과와 트렌드. 최근 더트롯쇼의 주요 회차별 투표 결과를 분석해보면 2025년 3월 박지현 1위, 김용빈 3위, 2025년 4월 초 김용빈이 2위까지 상승하며 박지현과 박빙. 현재 주간 실시간 추세 4월 2주차 박지현 약 36% 지지율, 김용빈 약 33% 지지율 추정치. 참고, 두 사람 모두 각종 투표 어플 및 SNS 팬 투표에서 고정 1, 2, 3위권 유지 중. 이런 점에서 팬덤 내 결집력 펠스 비중 있는 지역 팬 투표가 박지현 쪽은 폭발형, 김용빈은 안정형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세부, 최근 스케줄과 무대 평가. 무대 퍼포먼스 분석. 박지현 무대에서 섬세한 감정과 고음 폭발, 댄스 포함한 종합 퍼포먼스형 무대 가능. 시선 처리와 무대 장악력은 현재 트롯계 최상위권. C맨, 고장난 벽시계 등 명무대 연출로 트롯쇼 팬들에게 깊은 인상. 김용빈, 정통 트롯의 깊이와 정서 표현, 가사의 의미 전달 능력 우수, 최근 사랑한 후에 돌아갈 수 있다면 등의 무대에서 관객과의 교감에서 호평. 라이브 안정성, 무대 매너, 팬 서비스 모두 탁월. 스케줄 활동력 비교. 박지현, 김해 가야문화축제, 경북체전, 콜핑 촬영, 전국 팬미팅 준비 중 MBC 나 혼자 산다 촬영 참여로 비가수 예능 진출 확장. 김용빈, 진주 부산 니니 천안 콘서트, 연이어 개최 중 팬과의 소통 중심의 토크 콘서트, 지방 팬덤 확보 전력 집중. 최근 유튜브 채널 활성화 및 브이로그 콘텐츠도 인기. 4부 누가 더 유리한가? 장기전일까? 단기전일까? 당의 인기와 팬파워에서 박지현은 압도적입니다. 비주얼, 방송 노출, 브랜드 이미지 측면에서 광역, 유입형, 인기 중장기 지지 기반은 김용빈이 더 두텁습니다. 공연 기반, 40대에서 60대 팬층의 충성도, 꾸준한 활동력. 최종 예측, 4월 중 The Trot Show 1위는? 실시간 투표 추세, 팬덤 분위기, 무대 반응을 종합해 볼 때 박지현이 한 걸음 앞서 있는 상황이나 김용빈이 팬 결집 전략을 성공시킬 경우 역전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마무리. 팬들의 선택이 모든 걸 결정합니다. 더트롯쇼는 결국 팬들의 손에 의해 결정됩니다. 박지현이든 김용빈이든 두 사람 모두 현재 트롯계의 보석 같은 존재입니다. 팬들의 사랑과 응원 속에서 이들의 대결은 앞으로 더 뜨거워질 것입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응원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선택을 알려주세요. 그리고 더트롯쇼 최종 1위 발표 저희가 가장 먼저 소식 전해드릴게요.